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목동문고에 근무하는 책임진 남자 북크레이지입니다. 오늘도 서점 고양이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무던한 성격을 타고났는지 아니면 적응된 것인지는 확실치가 않지만 까망이는 수컷답게 어릴 때부터 아주 용맹하고 호기심 많은 고양이였나 봅니다. 서점을 출입하는 동네 꼬마들의 손길과 호기심에 이제 익숙해졌는지 서점 출입문 앞에서 앉아 서점 내부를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드디어 용기를 내어 서점 안으로 들어와 잽싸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낯선 공간이라 자기가 위험할 때 숨을 공간을 찾아 이리저리 바쁘게 움직이더니 본능적으로 서점과 창고 사이의 문을 발견하고 두려움을 느낄 때면 늘 창고로 도망가서 서점 매장 안의 분위기를 살핀 다음 인기척이 없어지면 다시 창고 입구에서 다니는 사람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얼마간 자신에게 밥을 준 사람이 저라는 것을 아는지 매장 안을 두리번거리다 가도 늘 저를 찾기 위해 야옹거리기도 하고 눈을 맞추려고 애를 썼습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인기척이 느껴지면 창고 안으로 숨기부터 했는데 차츰 자신에게 조용히 다가오는 사람들에게 털 내주기 시작했고 그런 사람들의 손길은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매장을 방문하셨다가 까망이를 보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무서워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셔서 곤란함을 느낄 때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얼른 까망이를 매장에서 내쫓기는 하지만 곧 다시 매장으로 들어오려고 서점 출입구에서 야옹이라는 신호를 계속 보냅니다. 이것이 이제 습관이 된 것인지 서점 출입문이 열렸던 닫혔던 출입문 앞에서 야옹거리며 노크를 합니다. 내가 들어가도 되겠느냐? 아니면 내가 왔으니 문 좀 열어라 라는 의사표현인 셈이죠. 참으로 웃기는 녀석입니다. 밖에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는 잽싸게 상가 건물로 들어와 계단에서 사람들 눈치를 보며 야옹거리며 저를 불러냅니다. 자기가 왔으니 마중이라도 나오라는 신호인지 제가 왜? 라고 대답할 때까지 계속 울어댑니다. 제가 그 목소리에 대답을 하거나 계단으로 가면 강아지가 주인을 반긴 듯 쫄래쫄래 저에게 다가와 머리를 비비며 자연스레 매장으로 입장합니다.
노크를 하거나 입장을 허락해달라고 우는 것을 보면 참 예의 바른 고양이다 싶다가도 저를 불러내는 걸 보면 참 버르장머리 없는 고양이다 싶습니다. 그렇게 매장으로 까망이가 들어온 지 한 달이 지났어야 소심한 호랑이와 더 소심한 루랑이가 까망이 뒤를 따라 매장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둘은 늘 창고 안에서 매장을 바라볼 뿐 까망이처럼 매장을 다니며 자신의 흔적을 남기지는 않았습니다. 소심한 두 마리 고양이가 까망이만큼 매장을 활보할 때는 그보다 6개월이 훨씬 지난 뒤였으니 적응을 잘하는 까망이가 이상한 것인지 소심한 호랑이와 루랑이가 정상인 것인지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세 마리 고양이는 매장 탐험을 무사히 마치고 추운 겨울이 되기 전에 그나마 따뜻한 창고에서 겨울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용감한 까망이 덕분에 아주 훌륭한 공간을 확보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